안녕하십니까. 임베디드 시스템 칠 회차 발표를 맡은 현빈팀 팀장 조현빈입니다. 먼저 지난주 저희 조는 보시는 것과 같이 초음파 센서 결과값이 Error in reading distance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뜨고, 오른쪽 사진을 보시면 결과값이 제대로 출력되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결과값이 제대로 측정되지 않는 상황이 반복돼서 이번 주는 제대로 된 출력값을 받는 거에 초점을 맞춰 코드 수정을 계속해서 진행하였습니다. 먼저 저희 조는 출력값이 오류가 나는 이유에 대해 분석하였습니다. 출력값이 제대로 측정 및 출력이 되지 않는 원인은 먼저 타이머 초기화 문제가 있습니다. 타이머 오가 제대로 초기화되지 않았거나 HAL tim base start 이 코드가 호출이 되지 않아 타이머가 작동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타이머가 작동하지 않으면 micro delay 함수가 원하는 대로 지연을 주지 못합니다. <clears throat> 확인 및 해결 방법으로는 HAL tim base start end 에이치티엠아이 파이브 코드가 실제로 호출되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그 후 메인 함수의 초기화 부분에 추가해야 합니다. <clears throat> 다음은 트리거 신호 문제입니다. 트리거 핀에 정확한 십 microsecond의 펄스를 보내야 합니다. 만약 micro delay 함수가 정상 작동하지 않으면 트리거 신호가 제대로 전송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트리거 신호가 제대로 전송되지 않으면 초음파 센서가 에코 신호를 반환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echo 핀 타임아웃 문제입니다. Ultrasonic read distance 함수에서 echo 핀의 rising edge와 falling edge를 감지할 때 타임아웃이 짧을 수 있습니다. 물체가 에코 신호를 반사해서 돌아오는데 시간이 더 걸릴 수 있으며 에코 신호를 감지하는 시간 제한을 늘려야 할 수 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기존에 삼백 microsecond로 설정했던 타임아웃을 더 큰 값으로 설정하였습니다. 네 번째는 배선 및 센서 연결 문제입니다. 트리거와 에코핀이 보드와 올바르게 연결되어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특히 초음파 센서의 브이씨씨 및 그라운드가 정확히 연결되어 있어야 합니다. 다섯 번째는 UART 설정 문제입니다. serial 모니터의 baud rate가 코드에서 설정한 십일만 오천이백과 일치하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는 micro delay 함수의 정확성 확인입니다. Micro delay 함수가 타이머 카운터 기반으로 마이크로초 단위 지연을 제공하고 있는지와 타이머 설정을 확인해야 합니다. 이러한 과정을 일일이 확인하면서 코드 수정을 이번 주 내내 진행하였습니다.
다음은 pinout, 핀 설정 과정입니다. 아이오씨에 들어가서 마이크로 컨트롤러 pinout 다이어그램을 들어갑니다. 그 후 피비오를 GPIO output으로 설정하고 이름을 trigger로 변경해 주었습니다. 다음은 피비사를 GPIO input으로 설정하고 echo 핀으로 설정하였습니다. 다음은 config, configuration 설정입니다. 십 microsecond 신호로 trigger하기 위한 코드를 작성하기 위해서는 십 microsecond의 delay를 주기 위해서는 시간 단위가 마이, millisecond인 HAL delay 함수를 사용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새로운 micro delay 함수를 만들어야 합니다. 피에스씨가 팔십사면 일 microsecond당 한 번 진동합니다. 이를 이용하여 타이머 오의 값을 할당합니다. 마지막으로 카운터 모드를 a counter로 설정해 줍니다. 다음은 주요 코드 설명입니다. syscalls 점 씨는 마이크로 컨트롤러에서 표준 C 라이브러리 기능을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사진에 보이는 것과 같이 함수들을 선언하였습니다. 다음은 main C 함수입니다. 이 코드는 에스티엠삼십이에서 타이머를 사용하여 정확한 지연을 만드는 역할을 합니다. 카운터 값을 통해 시간을 측정하며 원하는 지연 시간이 경과할 때까지 반복문을 통해 기다립니다. 다음은 while 코드입니다. 이 코드는 초음파 센서를 통해 거리를 측정하는 과정입니다. 초음파 센서의 trigger 핀에 십 microsecond 동안 high 신호를 보내어 초음파 신호를 발사하고 에코 핀에서 발사, 반사된 초음파 신호가 돌아올 때까지 대기하여 시간을 측정합니다. 우선 trigger 핀에 high 신호를 보내 초음파를 발사합니다. 그런 다음 echo 핀이 high로 바뀔 때까지 기다려서 신호가 돌아오는 것을 감지합니다. 만약 신호가 오지 않으면 타임아웃 메시지를 출력합니다. 신호가 감지되면 타이머를 기록하고 에코 핀이 다시 low로 떨어질 때까지 기다립니다. 여기서 타이머 값을 다시 기록하여 초음파 신호가 왕복하는 데 걸린 시간을 계산합니다. 이 시간을 바탕으로 거리를 계산하고 거리가 일 센티미터 이상일 경우 센서와 물체 간의 거리를 출력합니다. 만약 거리가 일 센티미터 미만이거나 타이머 값이 올바르지 않으면 오류 메시지를 출력합니다. HAL delay 십만을 처음에 설정해 주었는데 데이터 값이 너무 빨리 뜨고 필요 이상으로 너무 많이 떠서 HAL, HAL delay 천으로 수정하여 일 초마다 거리값이 출력되도록 수정했습니다. 실제 측정한 값 거리값 사이에 영 점 영일 센티미터 값이 같이 출력되어 영 점 영이 센티미터 이하의 값은 출력되지 않도록 코드를 수정했습니다. 이러한 코드 수정을 통해 최종 결과값을 얻어낼 수 있었습니다. 이번 주 출력값을 보시면 거리값이 제대로 측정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 주는 유아트를 통해 파이썬과 연동하여 파이썬을 이용해 값을 받고 그 값들을 저장하는 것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임베디드 시스템 칠 회차 발표를 맡은 조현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